최고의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갖춘 LG전자 2025 그램 Pro AI 16 WQXGA 코어Ultra5 애로우레이크를 만나보세요. 이 노트북은 가벼운 무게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고급스러운 에센스 화이트 색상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
Artlist.io.
울트라 코어 애로우레이크 울트라 5 덕분에 여러 프로그램을 동시에 실행해도 끊김없이 매끄러운 작업이 가능하며 AI 최적화 기술로 속도 또한 빠릿빠릿합니다. 특히 25.5시간 지속되는 배터리는 외근이 잦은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사양 작업도 거뜬히 처리하는 성능 덕분에 업무 생산성이 확실히 향상됩니다. 디자인, 성능, 배터리, 디스플레이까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이 제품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